드디어 모든 것이 밝혀진 쇼케이스. 근데 존내 찝찝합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 한국의 최고 인기 웹툰 나혼렙이 게임으로 나온다 나온다 했는데 드디어 쇼케이스가 진행되었습니다. 기본적인 게임 방식은 게이트를 공략하는 싱글 플레이 액션 RPG라고 하는데, 우리들이 주인공 성진우가 되어서 게이트를 공략하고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거죠. 게임의 특징으로는 스토리를 진행할 때 원작 웹툰을 3D로 재현함으로써 더욱 깊이감 있게 표현했고 다양한 컷신이나 애니메이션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또 원작에는 나오지 않는 다양한 인물들의 이야기를 다룸으로써 세계관을 더 크게 확장했다고 해요. 그래서 원작을 좋아하는 유저들은 조금 더 색다른 이야기를 즐길 수 있고, 원작을 아직 보지 못한 유저들은 나혼렙의 재미있는 스토리에 또 빠져들게 되겠죠. 전투는 국가권력급 액션 쾌감을 가지고 있다는데 그 특징을 살펴보면, 첫 번째, 무기. 우선 착용하는 무기에 따라서 전투 스타일 자체가 바뀐다고 합니다. 무기의 종류는 원작에 등장하는 무기뿐만 아니라 게임에서 새롭게 만들어낸 무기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며 기본 공격과 스킬, 조작까지 달라진다고 해요. 이러한 무기들은 전투에서 상황에 맞게 교체하면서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스에 따른 최적화된 무기 선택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룬. 더해서 스킬에 룬을 장착할 수 있는데 난도라는 스킬에 낙뢰를 장착하면 번개가 내리치고 환영을 장착하면 그림자를 불러내는 등 스킬에 어떤 룬을 장착시키는지에 따라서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무기와 스킬, 룬 조합까지 뭔가 연구하고 만들어내는 재미는 있을 듯 합니다. 근데 이거 다 과금으로 나오면 좆되는 거 알죠? BM 상식선으로 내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타이밍. 다음으로 타이밍을 노려서 적의 공격을 흘리는 극한 회피나 극한 회피 이후에 적에게 기습을 가하는 그림자 밟기, 특정한 상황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적을 다운시키는 QTE 콤보 공격, 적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서 반격하는 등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 조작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번째, 그림자 군단. 전직 퀘스트 이후에 죽은 자를 부리는 그림자의 군주로 전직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다양한 몬스터들의 그림자를 추출하고 자신의 군단으로 만들어서 함께 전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영상에서는 거의 떼싸움 수준으로 전투를 펼치는데 요거 좀 기대되긴 해요. 다섯 번째, 헌터. 원작에 등장하는 다양한 헌터들을 소환해서 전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환하는 헌터들은 나에게 보호막을 씌우거나 적을 기절시키는 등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투에 따라서 적절하게 공격대를 구성하고 헌터를 소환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럼 이 헌터들은 소환해서 잠깐 싸우는 게 다냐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또 다른 모드에서는 다양한 헌터들을 태그해가면서 직접 전투를 펼치는 컨텐츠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헌터들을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교체하며 스킬을 연계하는 태그 액션의 재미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성진우나 헌터를 성장시키는 게이트의 종류에는 성진우 혹은 헌터가 되어서 던전형 게이트를 공략하는 일반 게이트, 넓은 필드에서 각종 특수한 기믹을 찾아 디버프를 해제하면서 진행하는 레드 게이트, 성진우와 헌터가 함께 싸우는 던전 브레이크, 일정한 확률로 등장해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스페셜 게이트가 있습니다. 컨텐츠로는 instance 던전 등 다양한 도전 컨텐츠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강력한 보스를 성진우, 헌터, 그림자 군단의 다양한 팀 조합으로 공략하는 컨텐츠도 있으며 다른 유저와 클리어 기록을 비교하며 자신의 덱을 꾸려나가는 타임 어택 컨텐츠인 시간의 전장도 있습니다. 시간의 전장은 추후에 대회로까지 확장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타임 어택이 가장 큰 컨텐츠가 되겠죠. 게임의 큰 특징은 이 정도가 다고 어찌 보면 게임보다 더 중요한 사업 운영 계획을 살펴봐야 되겠죠. 우선 중요한 건 5월부터 12월까지의 계획에서 신규 헌터나 무기 및 그림자가 항상 들어있다는 것. 새로 나오는 헌터나 무기들은 OP로 나온다는 국룰이 있으니까 매달 새로운 캐릭터나 무기 또는 그림자를 육성하려면 좀 빡세 보이긴 하죠. 캐릭터 뽑기, 무기 뽑기, 그림자 뽑기, 헌터 뽑기 이따위 거 있으면 진짜 말 그대로 뽑기 전만게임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또 타임 어택 같은 것을 대회로 연다고 하니까 뽑기가 그렇게 많이 없나 하는 기대도 하게 됩니다. 왜 why? 대회에 나오는 사람이 페이커같이 컨트롤을 잘하는 사람이어야 볼만하지, 이재용 회장님 나오셔서 풀 강화된 캐릭터로 딸깍딸깍해서 승리하면 재미없잖아요. 돈 찍누만 아니길 바랍니다. 오픈 일정은 3월 19일 드디어 사전 예약을 시작하였으며 3월 22일 태국과 캐나다에서 오픈 베타 서비스를 먼저 실시합니다. 한국 게임인데 왜 태국과 캐나다에서 먼저 하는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5월 전세계 정식 서비스 예정입니다. 끝.